안녕하세요. 한결끼나티비의 한결끼나이고 오늘 먹을 거는 불닭입니다. 오늘도 끓여올게요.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사 분 기다려줄게요. 그때까지. 이제 물을 따라왔으니까 사 분 기다려줄게요. 뭐 할까요? 사 분 동안. 아, 힘들다. 오늘도 영상 찍는데 오늘은 조회수가 잘 나오게 하려고 해서 잘 나오려고 해서 잘 나오게 하려고 해서 불닭을 사왔습니다. 오늘 어디 보여줄까요? 불닭볶음면 보이시나요? 불닭볶음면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나무젓가락도 일단 얻었어요. 집에 있는 나무젓가락입니다. 불닭볶음면 진짜 많이 먹어봤어요. 저. 저, 저 무시하지 마세요. 불닭볶음면 못 먹는 사람 아니다. 절대로 못 먹는 사람 아니다. 저 진짜 잘 먹어요. 물도 안 먹은 적은 없지만 물 먹고 먹어야 돼요. 물, 오늘은 성공하기 원하는 마음. 어떻게? 물 안 먹고 먹는 방법. 성공. 아, 긴장되지만, <laughs> 아, 긴장이 돼. 왜 이렇게 불닭, 불닭 안 많이 먹은데요? 아, 이제 긴장이 많이 돼요. 매운데, 맵고 맛있어요, 이거. 불닭은 내 최고의 중 일 위에요. 후레이크도 이쪽에 있습니다. 후레이크도. 아, 후레이크랑 이거. 빨리 되라. 어? 원 분. 네, 사 분일걸요? 거의 사 분 아닐까, 얘? 얘 사 분 아니었나? 삼 분이었나? 사 분인가 삼 분인가 까먹었어요. 오랜만에 먹어서. 사 분 맞네. 내만 맞네요. 음, 그때 동안, 이걸 끓일 때 동안, 한번, 이거 끓일 때 동안, 뭐 할까요? 댓글을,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이거부터 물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으면 취소합니다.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내가 이제 구독 좋아요를 눌러서 누르라고 이거 먹는 건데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좀 구독 취소할 구독자가 떨어졌더라요. 내가 예전에 봤던 것보다. 그래서 구했 좋아요를 누르려면 이걸로 이걸로 조 아니 구독자 누르려면 이걸로 더 꾸며 이걸로 더 더 잘해야 돼서 그래서 사온 거예요. 그래서 좋아요를 구독자 수를 누르라고 이게 샀습니다. 아, 근데 좋아요 수가 안 누르면 어떡하죠? 안, 근데 오늘은 이거 다 넣을 겁니다. 이것도 다 넣을 거. 이건 다 넣을 겁니다. 오늘도 도전을 해볼 거예요. 아, 근데 내가 잘 못 먹기 때문에. 아, 이해가. 버리고 올게요. 잠깐만 버리고 올게요. 다 왔습니다. 이제 뿌리 준비. 이제 다 넣어볼게요, 한번. 원래 요리 과정도 보여주고 해야 되는데, 나 라면 곧 초고수라서. 불닭 초고수라서.
내가 이거 성공 많이 한 번 적 있어서 거의 조금만 넣고 성공해서 그런 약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싸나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 넣는 겁니다. 좋았어요. 조회수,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제발. 다 넣는 겁니다. 와, 진짜 이게 진짜 많다. 오, 살짝 딱 털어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고. 먹방 크리에이터. 먹방 크리에이터를 이제 바꾸기로. 먹방만 할 거야 이제. 괜찮아요. 아, 맵네요. 후레이크도 넣어줄게요. 맵네요 좀. 이거 먹어봐서 알지만 매워요. 좀 매워요. 섞어볼게요 한번. 이거네 젓가락. 젓가락 어딨냐? 젓가락 어딨냐? 젓가락 어딨냐? 하나 젓가락이 사라졌는데요? 젓가락 하나가 사라졌는데 거의? 어디갔어? 젓가락. 젓가락 하나가 어딨어? 지금 내가 젓가락 하나가 어딨어? 없어? 밑에 떨어졌네. 먹어볼게요. 이제 섞어볼게요. 한번. 바꿔로 바뀌었군요. 먹어볼게요 한번. 아우, 도전! 도전! 깔끔하게 됐습니다. 먹어볼게요. 도전. 쉽지 않다. <coughs> 망이 도전하는 건데. 눈물 나. 눈물 나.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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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맵네. 물을 끝까지 먹으면 안 돼요. 내가 물을 끝까지 먹는지 몇 초 안에 먹는지 확인해볼게요. 몇 초 끝까지 먹는지 확인해볼게요. 지금부터 물을 안 먹고 먹었는데 물을 먹는 즉시 멈출게요. 인사를 할게요. 아니, 물을 먹는 즉시 실패를 한 거예요. 알겠죠? 물을 안 먹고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음. 네. 진짜 맵다. 음. 음. 제시가 매웠지. 음. 이거 해줬어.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와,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맵잖아? 음, 음. 구독자들을 위하여. 국물 남아있는 건 한 번에 먹을게요. 이게 국물밖에 안 남았거든요. 도전! 국물도. 아우. 도전할 것 같아요. 성공할 것 같아요. 달렸어요. 마지막. <coughs> 성공! 하나도 없는 거 보여줄게요. 성공! 예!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